안녕하세요. 동탄 이 신도시 이편한 세상 동탄 아파트 전문부동산 베라체 일일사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저희 부동산은 케이비은행 협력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이편한 세상 동탄 아파트의 시세를 제공하는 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내용은 화성시 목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동탄 아파트 단지 소개와 팔십사 디 타입 내부 영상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이편한 세상 동탄 아파트의 시세를 말씀드리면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칠억 후반을 고점으로 기준금리 상승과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해서 이천이십삼 년 초 오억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이후 지티엑스 노선이 이천이십사 년 개통되는 이슈와 단지 인근의 삼성과 에스케이 등 대기업의 반도체 클러스터 건설이라는 연이은 호재로 현재 오억 후반에서 육억 초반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동탄 신도시는 지티엑스 에이 노선뿐만 아니라 여러 잠재적인 호재들이 꽤 있는데요. 단지 소개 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편한 세상 동탄은 천오백이십육 세대, 총 열아홉 개 동으로 최고층은 이십오 층이고요. 주차 대수 이천백삼십구 대, 세대당 일 점 사 대로 넉넉합니다. 주차장은 지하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반 주차 공간보다 십 센티미터나 넓은 광폭 주차 공간이라 주차하기 편하고 지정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주차 유도 시스템과 전기차 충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천오백 세대 이상의 대단지 아파트로 이십오 평부터 오십삼 평까지 다양한 평수로 구성되어 있어 원하시는 매물을 찾기가 훨씬 편하신데요. 내부 구조도 굉장히 잘 되어 있답니다. 그중 팔십사 디 타입 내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단지 면적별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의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실시간 시세 정보와 평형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동탄 아파트는 화성시 목동의 랜드마크라 불리우는 프리미엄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천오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이지만 동간거리가 꽤 넓은 편으로 고급스러운 단지 외관과 아주 깨끗하게 가꾸어지고 있는 단지 내 정원 및 공원이 예쁘게 조성되어 있으며 단지 주변이 무봉산이라 단지를 걷다 보면 정말 상쾌한 피톤치드향이 납니다. 단지 내 공원을 중심으로 예쁜 산책로길도 많이 있으며 연못 및 분수대와 티하우스 등이 있어 여유로운 차 한잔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단지에서 상가나 주차장으로 이어지는 엘리베이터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 노약자분들이 이동하시기 편하며 입주민분들의 안전을 위해 외부 차량 및 오토바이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보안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고요. 입주민 편의시설도 최고 수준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입주민 편의시설을 살펴보면 아이들을 위한 키즈카페와 스터디카페가 나란히 있고 단지 입구에 어린이 정류장이 있어 안전한 버스 이용을 할 수 있으며 단지 내 어린이집과 아이들을 위한 이색 놀이터가 있으며 예쁜 조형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큰 규모의 커뮤니티 센터에는 어르신을 위한 경로당이 있는데 가끔씩 전시회도 열고 있고요. 단지 텃밭도 있어 어르신분들이 많이 이용하십니다. 운동시설인 지엑스룸, 피트니스 센터와 골프 연습장, 탁구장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 공원에 별도로 마련된 공간에는 북카페와 작은 도서관, 미니 영화관 등이 있어 아이들과 부모님이 함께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쾌적하고 좋은 편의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고 조경이나 단지외관 등 흠잡을 곳이 없는 곳이라 화성목동의 랜드마크라 불리우는 듯합니다. 단지 정문에는 지에스마트와 여러 상가들이 입점해 있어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부터 시작되는 산책로가 무봉산, 목동공원과 신리천 산책로까지 넓게 이어져 있어 단지와 자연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쾌적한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학군 정보로는 단지 내 시립어린이집과 도담 유치원이 있어 빠른 등원을 시킬 수 있으며 동탄 목동초등학교가 도보 사 분 거리인 단지 정문 건너편에 위치해 있어 아이들이 안전한 등교를 할 수 있고 그 옆으로 목동 이음터 도서관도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탄 목동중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으며 창의고등학교가 차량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 정보, 차량 오 분 거리에 목동중심 상권이 있는데 이마트 에브리데이 동탄 목동점이 있으며 그 앞으로 스타벅스, 병원, 음식점 등이 있는 대형 상가가 있습니다. 또한 차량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있는 카림상권과 동탄호수공원이 있어 특히나 주말에 많이 이용하십니다. 동탄역도 차량 십 분 거리에 있는데요. 역 주변으로 롯데백화점을 이용할 수 있고 최대 규모의 스포츠센터인 그란비아스타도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주변으로 골프장이 많이 위치해 있는 것도 하나의 장점인데요. 단지 인근으로 리베라, 화성상록씨씨가 있고 기흥, 골드, 코리아씨씨 등 많은 골프장이 단지 주변에 있습니다. 단지 인근으로 여러 기업도 많이 상주해 있는데 동탄 첨단산업단지가 차량 십여 분, 삼성전자 나노시티 기흥 캠퍼스도 차량 이십 분 거리에 있으며 현대트랜시스, 한미약품 차량 십여 분, 한림대학교 동탄성심병원도 차량 십오 분 거리에 있어 응급상황 시 빠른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교통정보, 동탄역이 차량 십 분 거리에 있으며 단지 앞 버스 정류장을 이용, 광역버스를 통해서 강남역, 서울역, 잠실역 등으로 빠른 이동을 할 수 있고요. 차량으로는 기흥 아이씨를 이용해서 수도권으로 빠른 이동을 할 수 있으며 동탄 아이씨를 이용해서 봉담이나 지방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지티엑스 노선 이외의 동탄 이 신도시의 추가 호재를 간략히 말씀드리면 동탄 이 신도시에서 차량 이십 분 거리인 용인시 원삼면 일대에 백이십이조 원 이상이 투입되는 용인반도체 클러스터를 건설 예정 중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이 들어오게 되는데 대기업 입주로 약 십만 명 정도의 인구 유입으로 인해서 인근 단지인 동탄 이 신도시에도 상당한 영향을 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교통호재가 있는데요. 바로 동탄트램 공사입니다. 본선 일 호선은 수원시 망포역에서 오산시 오산역까지 이어지는 노선과 병점역에서 동탄 이 차고지로 연결되는 노선 두 가지인데요. 환승이 가능하게 연결되기 때문에 완공시 동탄에서 병점, 수원까지의 교통이 더욱 빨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동인선 공사입니다. 동탄 인덕원 복선전철공사로 인덕원에서 의왕, 수원을 거쳐 동탄으로 도착하는 노선으로 신분당선, 월곶판교선 등과 환승이 가능합니다. 저희 베라체 일일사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오늘 소개해드린 이편한세상 동탄뿐만 아니라 동탄 이 신도시의 다양한 아파트, 오피스텔, 상가 등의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매매는 물론 전월세 등 고객님의 마음에 꼭 맞는 매물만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실 때 동탄 이 신도시 전문 베라체 일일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